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건강 채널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 몸과 건강에 관심이 많죠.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바쁜 일상으로 건강을 돌보는 것이 쉽지 않아요. 이전에는 많은 사람이 건강 문제로 고통을 겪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문제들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건강 채널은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저희 채널은 운동, 영양, 건강한 식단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여기서 당신은 당신의 목표에 맞는 정보를 찾을 수 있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채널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건강 정보를 집중적으로 제공하는 겁니다. 저희 채널은 다양한 신뢰성 있는 건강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정확하고 최신의 건강 정보를 받을 수 있죠. 또한 우리가 제공하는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팁을 통해 건강을 돌보는 것이 더욱 쉬워질 거예요. 하지만 잠깐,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는 것은 큰 가치가 있어요. 흔치 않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저희 독특한 콘텐츠를 통해 누구보다 건강한 삶을 살아보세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당신도 건강한 삶의 주인공이 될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건강과 행복을 찾아봐요.